2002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에는 누구나 다 나름대로 새로운 소망을 가져봅니다만은 그 가운데 올해 우리들에게는 공통된 소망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교회의 안정입니다. 그리고 그 안정은 소란이 가라앉는 그런 차원만의 안정이 아닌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지며 그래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이런 변화된 모습의 안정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우리 가운데 성령의 임재하심이 있어야 합니다. 사도행전 2장에 임하였던 성령의 불, 그 불이 우리 가운데 임해야 합니다. 그때 우리 교회는 작금의 소란스러움을 벗어나 진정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재도약을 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 사실을 말로만 여러분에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께서 지금 우리들을 정결케 빚으시는 가운데 있으므로 우리가 이에 순종하면, 이 사실을 정말 믿으면 이 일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새해를 맞이하면서 오늘과 다음 주 2회에 걸쳐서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는 성경의 이 내용을 설교하려고 합니다. 그간 성탄절 설교를 하였던 관계로 맥이 끊어진 것 같아서 그동안 상고했던 내용을 먼저 간단히 요약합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징계의 선포로서 이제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 한 방울 이슬 한 방울 내리지 않을 것이라고 선포했습니다. 과연 그 말 그대로 3년 동안 이스라엘 전역에는 비 한 방울 이슬 한 방울 내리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3년 동안의 그 기갈 속에서 지칠 대로 지쳐 있었고 가랄 대로 가란 상태였습니다. 특별히 그것은 목만이 가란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도 그들이 바알 우상을 섬기고 있었기 때문에 가란 그런 상태 속에 있었습니다. 그들이 이제까지 바알이 폭풍과 비를 몰아다주는, 그래서 풍작을 약속해주는 그런 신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바알신에 대해서 회의 속에 갈등하면서 과연 이 바알신을 계속 믿어야 할지 우왕좌왕하는 그런 상황 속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때 3년 만에 다시 나타난 엘리야가 아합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갈멜산으로 모이자, 그래서 누가 진짜 신인지 한번 대결을 해보자고 제안합니다. 그래서 아합이 바알 선지 450명과 아세라 선지 400명, 도합 850명과 함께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갈멜산 꼭대기로 불러 모았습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이렇게 제안하죠. 각각 제단을 하나씩 만들어 놓고 너희들은 너희의 신인 바알에게, 그리고 나는 나의 신인 여호와에게 각각 기도하기로 하자. 그래서 사람이 불을 붙이지 않고 하늘에서 불을 내리게 해주는 그 신이 참 하나님이요 참 신이라는 것을 이제부터 믿기로 하자, 이렇게 제안합니다.
그래서 바알 신자들이 먼저 그 말을 받아들여서 하루 종일 자기들의 신에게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없으니까 이제는 자기들의 몸을 칼로 찌르면서 피가 흐르기까지 자해하며 나아갑니다. 그러나 역시 아무런 일이 없자 이번에는 엘리야가 이제는 내 차례다, 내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여 불을 내리겠다고 나섭니다. 이것이 지난번까지 살펴보았던 내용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왜 엘리야는 하늘에서 불을 내리자고 하는 시합을 제안했을까 하는 질문을 던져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사실 지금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은 불이 아니라 물입니다. 3년의 기간 속에 그들은 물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물을 내리게 하는 그 사람, 곧 하늘에서 비를 내리는 그 신이 참신이다. 이런 원칙을 세워야 맞다고 보여지는 거죠. 근데 엘리야는 지금 불을 내리게 하자는 게 아니라, 물을 내리게 하자는 것이 아니라 불을 내리게 하자는 겁니다. 몇 가지 이유를 생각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상식으로 생각해 보면은 우선 물을 내리는 것보다는 불을 내리는 것이 더 초자연적인 일이라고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3년 동안 비가 안 왔으니 언젠가는 내리긴 내릴 비인데 때가 맞춰서 비가 내린다고 하면은 그게 뭐 그렇게 대단한 이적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늘에서 비가 내려오는 이 자연현상보다는 불이 떨어지는 초자연적인 현상으로 신앙의 진위를 가려보자, 이런 뜻에서 제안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보다 더 근본적이며 본질적인 이유는 이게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연관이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에서요, 오늘의 본문을 제외하고 하늘에서 불이 떨어진 경우가 세 번 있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레위기 9장에 성막이 처음으로 건축되었을 때입니다. 여러분, 성막이 무엇이죠? 하나님과 사람이 만나는 장소입니다. 사람들의 죄가 완전히 사함받는 장소이고, 사함받으면 거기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심으로 사람들의 모든 것을 죄를 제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사람을 만나주는 장소가 바로 성막입니다. 그 성막이 처음으로 건축되었을 때에 이스라엘 최초로 아론을 제사장으로 세우고 온 백성을 대신해서 첫 번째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바로 그 순간 하늘에서 불이 내려옵니다. 그래서는 그 불을 통해 번제 제물이 타올랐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제물을 받으신다고 하는 증표였죠.
두 번째는 바로 그 성막이 성전으로 건축될 때의 일입니다. 역대상 21장을 보면은 다윗이 한 타작마당을 사들인 뒤에 거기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바로 그 자리가 훗날 솔로몬의 성전이 건축되는 그 자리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 자리에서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은 하늘에서 불을 내리십니다. 세 번째로 역대하 7장을 보면은 솔로몬이 드디어 바로 그 자리에 성전을 건축한 뒤에 하나님께 온 백성이 보는 앞에서 제사를 드릴 때에 역시 하나님은 하늘에서 불을 내리십니다. 하늘에서 불이 내려온 이 세 경우에 공통점이 뭔고 하니 하나님께 드려진 제물 위에 그 불이 되었다는 것이고, 그래서 그 불은 바로 그 제물을 받으신다고 하는 증표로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내리는 불은 하나님의 응답하심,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하늘에서 불이 내려올 수가 있겠습니까? 이건 하나님이 하시지 않으면 발생될 수가 없는 일입니다. 이제 이런 관점에서 엘리야가 물이 아닌 불을 그들 우상의 제관들과 겨루기로 한 그 이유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이제는 믿음이 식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똑똑히 보여주기 위해서 하늘에서 물이 아닌 불이 떨어지는 시합을 제안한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이 불이 어떻게 떨어집니까? 성령의 불로서 우리의 가슴에 떨어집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이 지금은 우리들에게 성령의 불로서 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불이 진짜 불입니까? 보이는 불이 진짜 불입니까? 구약은 신약의 여러분 그림자입니다. 아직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신약에서는 실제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보이는 불을 사모하지 마십시오. 진짜 불인 성령의 불이 우리 가운데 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불이 떨어지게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준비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30절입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저에게 가까이 오매 저가 무너진 여호와의 단을 수축하되. 엘리야가 첫 번째로 한 일은 무너진 여호와의 단을 수축하는 것입니다. 지금 백성들은 지쳐 있습니다. 하루 종일 응답도 없는 하늘을 바라보며 미친 듯이 날뛰는 바알의 제관들을 보면서 백성들은 지쳐 있습니다. 이제 좀 그만해라 이렇게 말하고 싶은 심정이었을 겁니다. 그때 엘리야가 날뛰는 그들을 진정시키고 백성들을 부릅니다. 내게로 오라. 앞으로 나오라.
여러분, 거기에 무엇이 있었겠습니까? 지금 30절 본문에 의하면 무너진 여호와의 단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초라한 제단자리가 있었단 말입니다. 우리가 경주에 가면은 유적들이 있는 것처럼, 터만 있는 것처럼 그런 아주 시원찮은 그런 터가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누가 제단이라고 알려주지 않으면 흔적조차도 알아보기 힘든, 무너지고 부서져 버려서 흙더미만 남은, 그래서 화려한 바알의 신전과 비교할 때 아주 초라한 제단입니다. 그런데 그 제단은 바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길 때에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를 맛보았던 바로 그 여호와의 제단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이 무너져 있었다는 말입니다. 엘리야는 말없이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돌을 나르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에 의하면 12개의 돌을 세웠다고 했습니다. 그럼 이스라엘 12지파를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돌 위에 제단을 펼쳐놓았습니다. 31절입니다. 30절부터 다시 보겠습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저에게 가까이 오매 저가 무너진 여호와의 단을 수축하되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요를 따라 12돌을 취하니 이 야곱은 여호와께서 옛적에 저에게 임하여 이르시기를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신 자더라. 그러니 이 본문에서 엘리야가 하늘에 불을 내리기 전에, 아니 더 정확히 말한다면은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기도에 응답하사 하늘에서 불을 내려주시기 전에 엘리야가 취했던 이 행동들에 대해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너진 하나님의 제단을 다시 복구한 것입니다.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 그렇습니다. 그곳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만나던 곳이었습니다. 제물이 드릴 때에 하나님의 영광 중에 임재하셨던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과 깊은 교제를 나누시고 죄 지은 인생들을 용서하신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 그리고 자비가 있었던 장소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과 함께 하심을 실제로 보여주던 바로 그 장소, 그 현장이 바로 이 제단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느새 무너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바알 우상이 바로 그 자리를 대신해서 들어앉았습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한 첫 번째 일이 바로 이 제단을 복구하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로서는 여호와의 제단이야말로 잊어버려서는 안 될 그런 중요한 곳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우리 교회의 모습을 이 말씀이 조명해주고 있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우리, 늘 예배를 드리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하나님을 만나 영광의 교제를 누리는 지성소를 잃고 있는 것은 아닌지, 혹은 그 자리를 어떤 다른 것이 차지해서 다시 그 자리를 복구해야 하는 것은 아닌지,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는 이 상황들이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지금의 우리 교회가 무너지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요. 지금 교회가 세워져 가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외형상의 교회는 무너져가고 있습니다만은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진짜 교회는 지금 세워져 가고 있는 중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의 심령 속에 그리고 우리 가운데에 이 무너진 제단을 다시금 수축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는 예배에 대한 간절함이 있습니다. 감사가 있습니다. 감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너나 할 것 없이 우리들 자신을 지금 돌아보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동안 각자 나름대로 믿음 생활을 해왔다고 자부하였는데 그의 상황 속에서 그게 아닌 모습을 보면서 우리들 자신을 다시금 처음부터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우리의 내면에 당신의 제단을 수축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무너지기 쉬운 내면 세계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무너져도 무너졌는지도 모르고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왜 내가 마땅히 누려야 할 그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마땅히 누릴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그 모습을 체험하지 못하고 살아가느냐? 구체적으로 적용받는 말씀들은 다를지라도 일반적으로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말씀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 하나님과 내가 만나야 되는 바로 그 성소가 무너져 있기 때문입니다. 계시록을 보면은 주님이 에베소 교회를 질책하십니다. 내가 너를 책망할 것이 하나 있나니 네가 처음 사랑을 버렸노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다시 가지라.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 가운데 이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엘리야가 지금 이 일을 자기 마음대로 하고 있는 것이겠습니까? 그는 처음 아합이 나타나 선포할 적에는 자기 뜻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가 3년 동안 주님께 훈련을 받으면서 내 뜻, 내 마음으로 나가면 안 되고 주님의 짜인 하에서만 움직여야 되는 것을 그는 배웠습니다. 지금 엘리야는 하나님의 응답이 있었기에 지금 이렇게 순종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속을 내 마음대로 정결케 할 수가 있습니까? 안 되죠? 근데 지금 하나님이 하고 계십니다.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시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순종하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에 순종할 때에 내 속에 하나님의 형상을, 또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는 일, 그래서 하나님의 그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는 일, 이것을 주님께서는 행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하나님께 기도하기 전에 먼저 이 작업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을 보면은 이 제단 재건 작업을 하는 가운데 엘리야가 이상스러운 행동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32절로 35절입니다. 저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그 돌로 단을 쌓고 단으로 돌아가며 곡식종자 두 세아를 용납할 만한 도랑을 만들고 또 나무를 버리고 송아지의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이르되 통 넷에 물을 채워다가 번제물과 나무 위에 부으라 하고 또 이르되 다시 그리하라 하여 다시 그리하니 또 이르되 세 번 그리하라 하여 세 번 그리하니 물이 단으로 두루 흐르고 도랑에도 물이 가득하게 되었더라. 이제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 제단의 제물을 태워야 하는데 엘리야는 단을 쌓은 뒤에 그 단 주변에 도랑을 팝니다. 32절 끝에 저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그 돌로 단을 쌓고 단으로 돌아가며 곡식종자 두 세아를 용납할 만한 도랑을 만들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아는 용적을 나타내는 단위입니다. 지금으로 환산하면 한 세아가 7.5리터가 됩니다. 그러니까 두 세아이면 약 15리터가량입니다. 그 15리터가량의 곡식 종자를 담을 만한 도랑을 제단 주변에 쭉 둘러서 팠습니다. 그리고는 백성들에게 통 넷을 가져다가 물을 부으라고 명합니다. 여러분, 통 넷은 제단의 그 네 뿔을 상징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물을 가져다가 번제물에 붓고 또 나무 위에도 부었습니다. 다 붓고 나니까 다시 그리하라 해서 다시 통 네 개를 가져다가 물을 부었습니다. 그런데 두 번으로 그치지 않고 다시 그리하라 그래서 세 번을 그렇게 부었습니다. 그 결과가 35절에 나옵니다. 그 결과 물이 단으로 두루 흐르고 도랑에도 물이 가득하게 되었더라. 물이 철철 넘쳐 흐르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성경을 열심히 보는 분들 가운데는 이 본문을 보면서 그 참 희한하다. 도대체 물이 어디서 났을까? 그런 생각을 하실 분도 있을 겁니다. 마실 물도 없어가지고선 아합과 오바댜가 물을 찾아다니는 이 마당에 이 많은 물이 어디서 났을까? 그러니까 여러분, 이건 그렇게 중요한 문제가 아닙니다. 특별히 물을 준비해왔을지도 모르고요. 또 한 가지는 갈멜산 바로 아래가 지중해라고 합니다. 그럼 뭐 바닷물을 덮었을 수도 있었겠죠. 어쨌든 그게 바닷물이든 민물이든 엘리야의 행동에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은 이것입니다.
불이 내려서 불이 붙어야 되는데 그 불이 타지 않도록 물로 범벅을 만드는 이유가 무엇이겠느냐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확실하게 보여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지금 워낙 가물어서 산천이 다 말라붙은 장작더미입니다. 조그만 불씨만 하나 붙어도 확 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식의 불, 여러분 이건 온전한 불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지금 내려질 그 불은 하나님만이 주시는 초자연적인 불임을 나타내 보여주기 위해서 장작더미에 물을 부었단 말입니다. 실제로 고대 이방 종교 제사장들은 제단 밑에 먼저 불을 지펴놓고 제단에 제물을 올려놓은 다음에 요란스럽게 기도하도록 시켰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열광적으로 기도하고 있는 그 틈에 불을 꺼내가지고선 제물에 붙이는 이런 사기극이 있었다고 교부들의 문헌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본문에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너무나 자신만만한 엘리야의 모습입니다. 좀 오버액션하는 것 같은 이런 엘리야의 행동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불을 내려주실 것을 너무도 분명하고 확실하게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에게는 추후의 의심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얼마든지 그런 불을 내실 수 있는 분이시고 원하시면 그 정도의 불만 아니라 지중해 그 불을, 바닷물을 모두 말라붙게 할 수 있는 그런 불도 낼 수 있는 분임을 엘리야는 확고부동하게 믿었던 것입니다. 그럼 바로 이것이 오늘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온전한 확신으로 믿었던 믿음, 바로 이것입니다. 이것이 엘리야를 통해서 오늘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믿느냐? 예수를 믿는 크리스찬이냐? 그렇다면 어떤 하나님을 어떻게 믿고 있느냐? 하나님이 분명히 이렇게 능력이 있는 분이심을 전혀 마음에 의심하지 말고 반신반의하거나 우왕좌왕하지 말고 온전하게 믿어라. 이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믿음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제단에 불을 낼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믿음이 밑바탕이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제단 위에만 하나님은 당신의 능력을 펼쳐 보여주십니다. 사실 우리는 이런 사실들을 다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약한 우리의 믿음 때문에 반신반의하고 또 믿었다가는 또 사라지고 하는 이런 시속 게임을 항상 벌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문제 앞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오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룰 줄 믿고 마음에 의심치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엇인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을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본문에서 주님은 두 번에 걸쳐서 그대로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여러분 어느 정도입니까? 산더러 들려서 바다에 던지라 하여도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약속을 하시면서 우리가 해야 할 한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믿으라는 주문입니다. 주님은 여기에서 믿음과 의심이라는 이 두 개를 갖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가는 곳에는 항상 의심이 따라붙습니다. 내가 믿으려고 할 때마다 항상 의심스럽게 만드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을 말할 때마다 의심을 배제해야 됩니다. 전혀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감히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역사를 우리 삶의 현장에 이루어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야고보도 그런 말을 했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이런 믿음의 위력과 실상에 대해서 말하면은 꼭 이런 분들이 나오게 되죠. 하늘에서 1억 원을 떨어뜨려 주옵소서. 아니면 150평짜리 빌라 한 채를 주옵소서. 이런 것을 믿고 구해도 분명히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 의하면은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런데 성경의 다른 곳을 보면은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해야 되고 하나님께서 원하셔야 이루어진다는 또 다른 기도 응답의 조건이 있습니다. 지금 엘리야가 갈멜산 위에서 우상을 섬기는 850명과 대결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합한 일입니다. 이 바알 선지자들을 무찌르고 바알 우상을 깨뜨려버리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실을 선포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족이 구원받는 것, 여러분의 자녀가 주 안에서 잘 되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정말 멋진 크리스천으로 살아가는 것 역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에 합한 일이라도 그것을 믿지 않으면, 반신반의하면 이루어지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의심하지 않고 분명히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합한 역사는 이루어지십니다. 여러분, 근데 여기서 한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이 믿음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지 나의 믿음을 믿는 그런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내 믿음을 믿는 것과 하나님을 믿는 것은 다릅니다. 새벽 기도를 나가서 열심히 울부짖고 기도하고 난 다음에 됐다, 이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거다라는 것은 내 믿음을 믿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것을 믿는 일종의 신념입니다. 여러분, 그것은 참 믿음이 아닙니다. 참 믿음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엘리야는 지금 이런 하나님을 믿는 철통 같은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어찌 보면 너무 어이없는 짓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무와 제물에 물을 붓다니. 그러나 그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불이 떨어지면 떨어진 것쯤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믿음 말입니다. 여러분, 엘리야 이 믿음이 언제 생겼을까요? 이 믿음은 하루아침에 생긴 것이 아닙니다. 갈멜산에 올라갈 때 갑자기 이 믿음이 생긴 것이 아닙니다. 지난 3년 동안 그릿 시내가에서 까마귀가 떡과 고기를 날라줄 때에, 그리고 사르밧으로 옮겨져서 그 용광로에서 하나님의 단련시키실 때에 이런 믿음이 싹트고 성장했던 것입니다. 3년의 그 연단 과정에서 그의 믿음이 컸습니다. 어느 정도로 컸는가 하면은 이 결정적이고 위태로운 순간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과거에 없었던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떨치고 일어날 정도로 성장했습니다. 2002년 새해를 맞이한 오늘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가 여러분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당하고 있는 일, 여러분 고난이고 아무것도 아닌 것이 아닙니다. 주의를 지금 연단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운데 참된 믿음을 허락하고 계십니다. 내가 믿는 내 신념 여러분 믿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역사하기를 시작합니다. 왜 우리가 마땅히 보여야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를 보지 못하고 이스라엘을 향해서 마땅히 선포해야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를 선포하지 못하고 주저앉아 있습니까? 믿음이 약해서입니다. 그리고 이 말은 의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대단히 합리적이고 이기적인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합리와 믿음 사이에서 늘 싸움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는 우리의 지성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보다 믿지 못하는 의심 쪽으로 우리를 몰아갑니다. 저는 이 말씀을 들어서 오늘 분명히 선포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바라고 그 바라는 대로 이루어질 줄을 믿으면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당신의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지금 저는 우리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고 분명히 제대로 표현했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대로 안 이루어질지도 모르지만 그보다 더 멋진 역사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미 당신의 무너진 제단을 우리 가운데 수축하기 시작했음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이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그 말씀도 이루어질 줄을 정말로 믿는 믿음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때 하나님의 그 무너진 제단은 온전히 수축될 것입니다. 작년과 재작년 우리는 요한복음 11장 40절의 말씀을 우리의 표로 내걸었습니다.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정말로 믿으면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영광을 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영광을 볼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본문의 엘리야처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보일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무너진 제단을 이 새해에 수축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도 살아 역사하심을 이 부산에 내어 보이십시오. 하나님이 이 새해 우리 교회에 주시는 명령이요 축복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언제까지 우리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거짓말인 것처럼 세상 사람들에게 보이게 하겠습니까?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부족함에 아버지 연구인 우리 가운데 믿음을 주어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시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 말씀의 살아있음을 이 부산 전역에 증거할 수 있는 우리 광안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매일 모여 아버지 앞에 간구합니다. 우리 가운데 온전한 믿음을 주옵소서. 내 신념을 믿다가 말고 그것을 버리게끔 하시옵소서. 이제는 말씀을 온전히 믿을 수 있기를 아버지 앞에 간절히 원합나니 지성이 아니라 말씀을 믿을 수 있기를 원하고 그 가운데 그 말씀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새해에 우리가 이 소문을 갖고 아버지 나아가오니 광안교회를 주께서 붙들어 세워 주시옵소서. 그런 가운데 주님의 역사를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